2번 문제 볼게요. 먼저 이걸 알기 전에 우리는 이거부터 알아야 됩니다. 이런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이런 그래프는 y는 fx를 먼저 그립니다. 얘를 그리고요. X가 0보다 작은 부분은 버리고요. 버리고 x가 0보다 큰 부분을, 여기 부분을 y축 대칭해서 그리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fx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한번 볼게요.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보면은 이 음수되는 부분은 버립니다. 여기는 버리고요. 얘는 버리고 얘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거를 y축 대칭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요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y는 fx-3이라는 것은 얘는 y는 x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이죠. 평행이동이죠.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 y축을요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Y축을 원래 있던 그래프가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얘가 만약에 1이고 5라고 해봅시다. 3만큼 평행 이동해주면은 얘는 어떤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3을 더해주면 얘는 4가 되겠죠. X축은 여기 있겠고요. Y축은 여기 있겠고요. 이걸 이제 이 그래프를 이렇게 해줘도 되는데 이런 모양이 있으면 Y축이 여기 있잖아요. 이게 Y축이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석해도 된다라는 거죠. 이 fx를 3만큼 평행이동한 것은 y축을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해도 요거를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해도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라고 바라봐도 된다 이거죠. 그래도 그림은 요런 그림이 되는 거예요. 요거를 여기 0자리를 여기 있는 자리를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면은 얘가 이제 뒤로 더 멀어질 거 아닙니까? 얘가 4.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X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다는 것은 원래 있던 그림을 원래 있던 y축이 마이너스 3만큼 같다라고 해석해줘도 되는 겁니다. 자, 그걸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y는 f의 절대값 x 플러스 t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y는 fx 플러스 t를 그리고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자리에다 절대값을 취한 형태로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자, 그럼 얘 그림은 뭐냐면 원래 있던 fx가 여기 있다면 여기가 y축이요. Y축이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얘는 x축으로 마이너스 t만큼이니까 얘 그래프는요, y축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요. 맞죠? Y축을 봅니다. 이거의 이 그래프의 y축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요. 맞죠? 그 다음에 또 y축이 x축으로 마이너스 t만큼 평행이동한다는 것은 y축으로 t만큼 원래 있던 y축으로 t만큼 움직였다고 볼 수 있으니까 y축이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그래프의 y축이 어디냐? y축이 이 그래프의 y축이 지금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꼭지점보다 앞에 꼭지점 위치 여기 위치에 있어요. 그러면은 이 그래프는 뭐냐면 이 그래프가 뭐냐? 그러면은 y축이 이거잖아요. 자, y축만 지금 표시하겠습니다. y축만 표시하겠습니다. y축만 표시해주면 얘는 그대로 두고, 이거 보세요. 0보다 큰 부분은 그대로 두고 얘는 버리고, 얘는 버리라고 그랬죠? 이 큰 부분은 그대로 두고 요건 그대로 두고 이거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이 그래프가. 그 다음에 y축이 여기 있었을 때는 얘는 그대로 두고 이런 모양이 그대로 되겠죠? 얘는 그대로 두고 얘만 대칭 이동시키면 얘는 버리고요. 얘는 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런 형태는 어떻게 되는 거냐? Y축은 여기 있고 여기 그대로 이건 버리고요. 이쪽 부분은 버리고 여기 그대로 둔 상태에서 아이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 꼭지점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얘가 꼭지점이 여기 있고요. K가 꼭지점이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K가 꼭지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 어떤 그래프를 그릴 거냐면 GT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꼭지점을 기준으로, 자, 꼭지점을 기준으로요. 이 축이 여기 있고 꼭지점이 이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줬을 때 꼭지점을 만약에 K라고 뒀을 때 그 값은 지금 몇 개가 되는 겁니까? 한 개고 한 개고 한 개가 되고 K를 기준으로 얘는 몇 개가 돼버리는 거예요? 세 개가 돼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얘를 봤을 때 0, 얘는 하나, 하나가 되고 여기는 지금 뭐예요? 세 개의 형태를 띠게 되겠죠. 요 위치는 y축이죠. Y축이니까 여기가 y축이니까 여기가 y축이라는 것은 x가 0이죠.
요때 T하고 K가 같아지면은 한 개가 되겠죠. 여기가 T축이라고 놓고요. 여기를 GT라고 놓는 겁니다. GT라고 놓으면 T하고 K가 똑같아지면은 한 개가 되겠죠. 한 개. 자, 여기 한 개가 되고, 지금 T 값이, 자, 여기가 지금 어디 자리냐면 우리가 얼마만큼 평행이동해 줬어요? 원래 있던 그래프가 T가 여기 있을 수도 있다고 그랬죠. T가 여기, 얘가 T라고 생각하면, 자, 아까 거 다시 생각해 보세요. 자, 요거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는 뭐야? X축으로 마이너스 T만큼이라는 것은 Y축으로 Y축이 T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T자리예요. Y축이 T만큼 평행이동, 여기가 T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T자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T, K하고 T가 똑같은 거고, 여기가 T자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K가 더 작은 거예요. T보다 더 작으면, K가 T보다 작으면 몇 개가 되는 겁니까? 이렇게 한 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한 개, 이렇게 한 개가 되고, 여기 이렇게 있다가, 그 다음에 K가 더 컸다면은, K가 T보다 더 컸다면은, 이 K라는 값보다 얘가 지금 어디 있어요? K가 더 크잖아요. 그럼 몇 개가 돼버리는 거다? 이때는 계속 몇 개가 되는 거다? 그림상에서 이렇게 세 개가 됐죠. 이게 극대극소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니까 여기 하나, 둘, 세 개가 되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변화가 일어나는 데가 지금 달라지는 데가 이 K 값이 1이다라는 거죠. 그럼 꼭지점의 좌표가 X, 꼭지점의 X 좌표가 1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거를 선생님이 설명을 잘 못 해줬어, 주연아. 요거를 잘 보면서 잘 모르면은 선생님한테 또 다시 확인 전화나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포인트는 뭐냐면 요걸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 X축으로 마이너스 T만큼 평행이동 한다는 것은 Y축을 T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여기가 T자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Y축이 바로 T자리는 거. Y는 T, 여기가 T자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T자리가 되고 여기가 T자리가 되고, K가 T보다 작게 되면은 요거를 대칭하니까 한 개로 유지하고, 똑같아도 요 그림이 그대로 반대편으로 되니까 이게 그 값이 하나가 되고, T가 더 작다면, K보다 작다면 여기가 Y축이죠. Y축이 T라고 그랬죠. Y축이 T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요 자리가 T였죠. 그러면 여기 세 개가 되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꼭지점의 X좌표가 1이다 라는 겁니다.